안녕하세요. 오늘은 하루 일 차 접종하러 가는 길이에요. 우리 하루. 아이고. <laughs> 이따가 올게요.
안녕하세요.
아이고야.
자, 진짜 얘, 얘네들 끝나고는 안 키우네.
어, 괜찮아.
응, 네.
네, 이게 이제 보면 저도 뭐 두 마리
짜요.
어디 보면?
키웠지만 가축이잖아요.
응? 그대로야? 쪘어?
근데 사람으로
어.
쪘네.
영 점 구?
치면 가축하고 씹어먹는데 얘는 수준이 정해져 있으니까 많이
영 점 영? 아이고, 아이고, 괜찮아. 예방접종이요? 하루야.
한 번씩 올 때마다 이렇게 검사도 해주고.
엄마 여기 있어. 하루야.
네, 알겠습니다.
네, 들어가세요.
네.
하루야.
네, 어서 오세요. 잘 지내셨어요? 안녕하세요.
네.
네.
근데 오늘 하루가,
예. 왜요?
오늘 하루가 한번 이제 똥을 싸고 바로 설사를 한번 했어요.
설사?
네.
어떻게 했는데요?
완전 물설사는 아니고 네, 좀 질게 설사를
좀 지르게, 좀 이렇게 형태는 있는데 집으면 이렇게 다 묻을 정도, 뭐 이런 정도.
음, 한 오십 대 오십 정도?
오십 대 오십.
네, 설사를.
오늘 아침에 밥은 먹었어요?
네, 아침도 먹고 점심도 먹고 점심 먹고 나서 싸고 바로 설사를 했어요.
점심도 먹고. 음, 뭐 사료밖에 안 먹잖아요, 지금.
네.
네, 사료를 먹는데 너무 배고파해서 사료를 조금, 네, 나와서 밖에 나와서 떨어 하고
도와주셨어요. 달달달달달달 떠는구나.
하고
춥지? 저기 좀 틀어줄까?
추워서 그냥.
뭐 놀고 하는 건 어땠어요? 뭐 컨디션 어제, 어제 오늘.
어제는 유독 잠을 좀 많이 자긴 했고요. 이제 그 다음에 이제 새벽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한번 막 미친 듯이 두 시간 놀고 자고, 또 오늘 아침 일어나서 또 미친 듯이 놀고 또 자고.
네. 제가 보기에는 조금 뭐 과식을 했거나 뭐 좀 그런 원인이지 않을까 좀 싶은데, 그래서 오늘 접종을 하도록 할게요.
아. 이거 발 이거 미끄러지는데 이거 좀 깎아줘도 될까요? 이거 목욕 같은 건 언제 할 수 있어요? 혹시 얘가 객감 같은 거 먹을 수 있는 종류가 있을까요?
주사는 여기 양쪽 어깨 사이에 맞을 거예요. 그래서 여기 마사지를 한 번씩 해주셔야 돼요.
네. 아, 맞아.
아이고.
그래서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시면 되고, 예방주사라는 거는 잘 아시겠지만 이 약이 들어가서 뭔 뭐 보호를 해주고 하는 게 아니라 예방을 하고자 하는 병을 아주 약화시켜서 몸에 넣어주는 거예요.
음. 맞아, 맞아.
그렇게 되면 몸에서는 살짝 감염 상태가 되고 항체를 만들겠죠.
음.
그 감염 상태라는 게 이제 한 이, 삼 일 동안 이제 그것 때문에 이제 조금 열이 조금 날 수도 있고 뭐 그래요.
열이 날 수도 있는 거예요? 그죠? 아,
여기 한 번씩 마사지 좀 해주시면 되고, 요거는 이제 회충구충, 그 다음에 심장사상충, 그 털에 사는 기생충들까지 예방이 되는 약이에요.
네.
그래서 요거는 여기다가 해주는 이유는 핥아먹지 못하는 자리니까 여기다 해주는 거거든요.
음.
그리고 여기에 흡수가 될 때까지는 안 만지시는 게 되세요.
음. 아.
다 됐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조심히 들어가세요.
네.
좀 돌리고 네. 가방에 들어가. 하루 아팠어. 우리 하루 아팠어. 우리 하루 아팠어. 어, 진짜? 여기? 엄마 이렇게 해줄게. 하루 여기 아팠어. 하루 아팠어. 하루 미워. 우리 하루 자. 응, 우리 하루 자. 우리 하루 자. 자. 우리 이쁜 하루 자. 아, 우리 하루 일어났어. 하루 일어났어. 응. 아이고, 뽀뽀는 안 해줘. <laughs> 엄마, 손 닦고 올게. 아, 아, 닦고 올게. 아, 우리 하루 일어났어. 아, 우리 하루 일어났다. 음. 우리 하루 살아났어. 음. 아우, 살아났죠. 우리 하루 여기 주사 콕 했어. 콕 맞았어. 아팠어.
아, 참. 괜찮아.